그래서 이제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온 건가요?
그냥 하긴 하는데, 이제 요즘 제대로 하긴 하는데, 뭔가 애매해가지고.
네. 애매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쉼표 한번 눌러보고. 0.8에 36. 근데도 하탄이 나네. 800을 쓰는 이유가 있나요?
그냥 마우스 움직일 때랑 예전부터 그냥 800 썼어가지고.
쉼표 한번 눌러보시고. 음. 수직 감도를 0.7로 내린 다음에 이것도 한번 써봅시다. 어, 오케이. 쉼표 한번 더 눌러보고. 그리고 스코프 모드를 30으로 내려볼까요? 쏴봅시다. 이제 안 내려가네요. 그쵸? 좋습니다. 일단 우리는 여기서 이제 그만 쏠 거고 이 창고의 반대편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거기서 벽에다 쏴봅시다. 쉼표 눌러볼까요? 0.77? 쏴봅시다.
오,
지금도 수직이 빡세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좀 도전을 해볼 건데 이 상태에서 30도 한번 쏴볼 수 있어요? 음,
음.
0.95에 40이니까 35? 35. 어, 좋아요. 쏴봅시다. 지금도 무겁나요?
네, 좀 뭐,
오케이. 그럼 수직감도 1로 갑시다. 나쁘진 않네요. 근데 일단 여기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될 게 본인이 어, 초탄 연습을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은 총을 쏘기 전에 마우스를 내리는 습관이 좀 있더라고요.
네.
마우스를 내리면서 총을 쏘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클릭과 동시에 내려가야 되거든요. 음. 그거 연습하면 지금 이 감도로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이 감도가. 그러고 이제 그냥 이 상태에서 또 둘러보는 게 힘들 겁니다. 본인 지금.
괜찮아요?
조금 힘들긴 해.
오케이. 그럼 쉼표 눌러서 그러면 45로 올립시다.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뭐 총 쏘는 거에 있어서는 질문이 없나요, 더?
근데 총 쏘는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지금도 만족해요?
네, 지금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